안녕하세요. 핏114입니다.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하체에 대한 운동입니다. 체계적인 운동으로 하체를 탄력 있는 근육으로 만드시면 하체 비만을 해결하실 수 있어요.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Barbell Bulgarian Split Squat 동작으로서 한쪽 다리를 뒤로 뻗어서 발등을 벤치에 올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split squat 동작을 하는 거예요. 역시 뒷발이 멀리 뒤로 빠져나가 있기 때문에 둔부와 대퇴부에 보다 큰 자극과 보다 넓은 가동 범위를 갖게 됩니다. 따라서 이 동작은 스쿼트 동작에서 난이도가 매우 높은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와우, 오늘 힘드셨죠? 이제 회원님이 혼자 5세트 반복해보세요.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 화이팅!